비트코인 최고의 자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갭 구간 설명드리면서 결국에 이 가격대 메꾸러 내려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뉴욕장이 열리며 급락이 나와주고 지금 현재 정확하게 이 주봉 에프브이지 찍고 반등이 나왔다가 하방의 날봉 에프브이지까지 메꿔 넣고 횡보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현재 날봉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날봉 알에스아이 이십일 과매도 상태에 들어갔죠. 이 날봉에서는 과매도 상태에 들어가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전에 과매도였던 당시가 관세전쟁으로 비트 대하락이 있었던 이전에 삼월 당시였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는 매수세와 매도세로 과매수와 과매도를 보여주는데요. 보시면 알에스아이는 이 과매수 상태의 고점보다 과매도 상태에서의 저점, 반등 지점을 조금 더 민감하게 캐치해내는 지표이다. 실제로 보시면은 삼, 사월 저점에도 날봉 알에스아이 과매도 들어갔다가 반등이 나와주었죠. 그 이전에 반등을 하던 당시에도 날봉에서 과매도를 찍었을 당시에는 추세의 반전을 조금 더 정확하게 보여주었다. 그렇지만 이 과매수 상태를 보시면은 과매도에서는 추세의 반전이 눈에 띄게 보였지만 이 과매수에서는 매수세가 조금 내려간다고 가격의 반등이 일어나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알에스아이는 분봉이나 시간봉보다 날봉, 주봉, 더 높은 시간봉에서 과매도를 조금 더 민감하게 캐치하는 지표인데 지금 현재 이십일 엄청난 과매도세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현재 이 불장 채널과 시즌 채널, 에프브이지 그리고 알에스아이까지 지금의 이 자리가 저점이라고 말해주고 있다. 지금 현재 이슈의 공포로 인하여서 급락이 나와주고 있지만 아직 중요한 자리는 내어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어느 지점까지 볼 수 있으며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면은 어떠한 자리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지 지금의 크게 흔들리는 차트에서 최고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전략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정석만 말씀해드리는 차트 전문가 정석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일일 금요일 네 시 삼십 분 촬영을 시작하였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미리 한번 눌러주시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 뉴욕장 시작되면서 가격이 크게 흔들리기 시작하였고 뉴욕장 시작되는 저녁 열한 시 삼십 분경 가격이 한번 위아래로 흔들린 다음에 큰 폭의 움직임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도 보시면은 이십삼 시경 가격이 위아래로 한번 크게 흔들린 다음에 급락이 나와주었고 그 전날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시쯤 횡보하던 가격 큰 폭으로 변동성을 주고 급락이 나와주었죠. 그리고 그 전날에도 보겠습니다. 움직이던 가격 이십삼 시부터 갑자기 위아래로 큰 폭으로 흔들린 다음에 상승이 나와주었었죠. 그리고 그 전날에도 정확히 이십삼 시 삼십 분 뉴욕장 시작하기 전에 하락하던 가격 위로 한번 크게 흔든 다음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이번 주 뉴욕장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이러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 시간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자, 뉴욕장 이후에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저도 이 시장 지켜보고 있다가 현재 시장가 구십일 케이 부근 긴급하게 숏으로 대응해야 된다 관점 안내해 드렸었고, 주봉 에프브이지 하단선에 닿았던 두 시 삼십 분경 팔십육 점 칠 케이 부근 전량 익절을 해주면서 약 세 시간 만에 구십육 퍼센트라는 흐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새벽까지 이 흐름 함께 하신 분들 댓글창에 인사이트라고 인증 한번 남겨주시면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킬존이라는 거는 각 지역별로 가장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간대를 눈으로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보시면 오늘 뉴욕장에서 장 시작 전에 한번 위로 솟구쳐 올렸다가 급락이 나와주었고, 아시아장에서 킬존 시작 전에 한번 상승시켜 주었다가 급락이 나와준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런던 킬존이 시작되면서 가격 한번 쭉 끌어내렸다가 다시 한번 급하게 올려준 모습이 보이고 있죠. 지금 현재 시장은 공포에 의해서 너도나도 패닉 셀로 내던지고 있는 상태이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시월 고용지표 지금 연기가 되었다 말씀드렸었죠. 어제 저녁에 고용보고서 발표는 있었습니다. 이 연기됐다는 시월 지표가 발표된 게 아니고 구월에 셧다운으로 인해서 발표하지 못했던 지표가 오늘에서야 발표가 된 건데요. 구월이면은 벌써 몇 달이 지났기 때문에 과거의 지표죠. 자, 그렇지만 여기에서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고용 수치와 함께 실업률도 높게 나왔지만 그래서 아직 고용이 나쁘지 않은데 이러한 해석이 나와주면서 십이월에 금리 인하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십이월에 금리 인하 전망 철회, 이런 식으로 십이월 금리 인하가 미뤄질 것이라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다시 한번 낮아지기 시작을 하였죠. 그렇지만 이번에 하락은 이미 금리 인하 기대치가 낮아지면서 하락하는 하락분은 시월 말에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월 지표도 아니고 구월의 지표를 보고 사람들이 분석한 내용 가지고 한 번 더 하락이 나왔다라는 것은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그만큼 공포에 휩싸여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가상자산 공포 및 탐욕지수 보시면은 지금 현재 십오, 극도의 공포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조그마한 악재에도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신뢰도가 많이 낮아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공포에 들어있는 시장이 오히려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보는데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보이시는 건 비트와이즈에서 공개한 이 공포 및 탐욕 지수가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통계를 정리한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공포 및 탐욕 지수가 이십 아래로 떨어졌을 때 통계적으로 삼 개월 안에 평균 육십이 퍼센트의 수익이 나더라. 이러한 통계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보겠습니다. 이전에 공포 및 탐욕 지수가 극도의 공포로 들어갔었던 사월의 저점, 사월 구일부터 반등을 시작하였으니까 사월 구일에 찍어서 약 세 달 뒤인 칠월 십사일에 고점에 연결해 보시면은 극도의 공포 이후에 세 달 만에 육십사 퍼센트의 상승분이 나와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극도의 공포를 찍은 시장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공포지수 하나만 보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죠. 지금 이 자리가 기회의 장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시즌 채널과 불장 채널, 에프브이지와 공포지수 그래프, 그리고 알에스아이까지 총 다섯 가지의 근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공포지수와 알에스아이 이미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부터 이 나머지 근거들 세 가지 정리를 해드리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 반등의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근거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에프브이지입니다. 제가 차트에 이렇게 네모난 영역들 몇 개 그어둔 게 보이실 텐데요. 이거는 에프브이지라고 Fair Value Gap의 약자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다라는 아이씨티 이론에서 창안된 가격이 급등이나 급락이 나왔을 때 캔들이 그 중간 가격대를 제대로 밟지 못하고 휙 건너뛰어버리면서 생기는 가격의 빈 공간을 나타냅니다. 갭 구간이라고 하죠. 어떤 구간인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그어놨던 이러한 구간들 보시면은 이전의 캔들과 그 다음 캔들 제대로 중간 과정을 밟지 못하고 큰 폭으로 건너뛰어버리면서 이 자리에 이렇게 여백이 생긴 게 보이시죠? 이러한 구간들을 갭 구간 에프브이지라고 부르고, 이러한 구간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한번 가격이 메꿔주고 돌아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 에프브이지의 상단과 중단, 하단에서 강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자, 예시로 다른 구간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곳 바로 위에 보시면은 똑같이 갭 구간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갭 구간이 처음으로 채워지는 구간은 차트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갭 구간의 상단과 중단, 하단에서 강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난다 말씀을 드렸었죠. 이 갭 구간이 만들어진 뒤에 상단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다가 결국에는 이 가격 돌파한 다음에 중단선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고 하단선에 닿았다가 다시 한번 메꾸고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옆에 있는 구간도 보겠습니다. 상승하면서 생긴 갭 구간 상단선과 중단선에서 지지를 받던 가격, 결국에는 가격을 한번 메꿔주고 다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시면은 이 주봉 에프브이지 가운데에 지금은 제가 이미 한번 채우고 돌아갔기 때문에 지워버린 날봉 에프브이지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상단과 중단에서 저항을 받던 가격 이 하단까지 메꾸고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주봉 에프브이지 하단까지 도달을 한 상태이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공간 메꾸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올려준다라는 겁니다. 어디까지? 이 상단 구간은 이미 여러 번 메꾸었죠. 최소 이 중단선이 있는 팔십구 점 칠 케이에서 상단선이 있는 구십이 점 칠 케이 이 부분까지는 빠른 시일 내에 갭 구간 메꾸러 돌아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전에 공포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삼월에도 에프브이지 중단선에서 지지받았던 가격 결국에는 에프브이지 하단선까지 한번 메꾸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었었고, 지금 보이시는 이 불장 채널 이 당시에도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였었는데 지금 현재도 이 불장 채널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다. 제가 말씀드리는 흰색 불장 채널이 무엇이냐? 주봉으로 좀 멀리서 볼게요. 자, 차트 넓게 보시면은 이 차트 이천십팔 년 고점과 이십일 년을 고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 채널입니다. 그냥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만든 선 아니냐, 이런 거 누가 못 긋냐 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지금 차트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십오 년도 칠월의 고점, 팔월의 고점, 시월의 고점 모두 다 이 빗각 넘어서지 못하고 반락이 나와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이 빗각을 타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저점을 알아볼 수 있어야 되겠죠. 기준선이 되었던 이십일 년 고점의 눌림목, 이 파동의 끝이 있었던 최하단선으로 이 선을 그대로 연장을 해보시면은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보시면 이 불장 채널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시즌의 고점과 저점, 시즌의 고점과 저점 계속해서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요소가 겹쳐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등해 줄 수 있는 이 채널까지 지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미 이 선이 뚫렸는데 시즌 종료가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팔 년짜리 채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오차는 있을 수 있다. 우리는 이러한 선들 볼 때 이 선 자체로 보는 것이 아니고 이 구간 영역, 레인지로 보면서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지 테스트를 해야 한다. 가끔 보시면은 이런 선 그어놓고 선만 딱 맞춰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맞는 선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가격이 정확히 맞고 가는 가격이라는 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추세선 그을 때 전부 다 레인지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리에 더불어서 시즌 채널 하단선도 겹치는 자리가 되겠는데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이냐? 이십일 년도 십일월의 고점과 다시 한번 상승을 시작했던 이십사 년 일월의 변곡점, 이 두 선을 이은 다음에 이 빗각을 뚫고 대상승이 일어났던 파동의 끝지점 이십사 년 삼월의 고점으로 연장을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채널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아래에 있는 빗각 상단으로 옮겼을 뿐인데 이 상단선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다가 결국에는 뚫고 나서 다시 한번 수직 반등 내주는 모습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 선을 똑같은 범위로 한 번 더 연장을 시켜보면은 이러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이전에는 상단선에서 부딪혀서 뚫지 못하였지만 이번에는 이 상단선 한 번 부딪혔다가 뚫고 올라간 뒤 지지선으로 삼고 있는 모습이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점 오 선을 그어보면은 여기에서 이 두 번째 파동이 있는 곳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파동이 삼월 달에 크게 눌리면서 한 칸 아래로 내려와 이 아래에 있는 채널에 지지를 받았다가 다시 한번 수직 반등으로 뚫고 올라가 주었는데요. 이 두 번째 파동의 고점이 있었던 이 점 오에서 똑같이 한 채널 올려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이시죠? 뚫고 올라간 가격, 이 채널 위에서 지지받다가 이 상단 채널에 정확히 찍고 반락이 일어나준 모습이고, 이전에도 이 두 번째 상승 파동 한 채널 아래로 내려와서 반등을 준비하였었죠. 지금 이 세 번째 파동도 한 채널 아래로 내려왔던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빨간색 선, 이 빗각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죠. 공포지수의 반등자리, 알에스아이 과매도의 반등자리, 불장 채널의 반등자리와 시즌 빗각의 반등자리, 그리고 에프브이지의 반등자리, 다섯 가지 시그널이 겹쳐진 강력한 반등 시그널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이 차트 기억하시면서 엑스알피 리플 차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비트에서 차트 분석한 다음에 리플에서 계속해서 타점 쏴드리고 있죠. 자, 지금 차트 비교해서 보시면 상단이 비트코인, 하단이 리플인데요. 지금 현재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이슈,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나스닥 거래 시작과 같은 재료들이 붙으면서 비트코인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을 하던 와중에 이 리플은 오히려 저점을 높이면서 가격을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 지금 나스닥이 나락을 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락분을 동시에 받아주었으나 그럼에도 지금 리플은 비트보다 하락분을 방어받고 있다라는 증거가 있는데요. 제가 어제 비트코인에서 하락 신호 드리면서 구십육 퍼센트의 흐름 가져갈 수 있었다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 같은 자리에서 리플에서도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리플에서도 제가 연달아서 포지션 공유 드렸었는데요. 비트에서 구십육 퍼센트 흐름 가져갈 수 있었지만 이 리플에서는 하락분을 방어해주면서 팔십구 퍼센트의 흐름만 가져갈 수가 있었다. 지금 현재 리플은 계속해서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방금 런던 킬존 열리면서 나왔던 빅쇼트의 리플도 한번 큰 폭의 하락이 있었다가 다시 한번 가격 끌어올려준 모습이죠. 따라서 지금 비트보다 하락분은 적게 받고 상승분은 더 크게 받을 수 있는 이 엑스알피 리플에서 타점을 쏴드릴 건데요. 비트랑 다르게 보되 구조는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리플 차트 보실 때 주목하셔야 되는 빗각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보라색 빗각, 시월의 저점과 십일월의 저점 두 번의 저점을 이어서 빗각을 만든 가격, 이 가격대에서 오늘 뉴욕장 급락 다음에 아시아 급락에서 자리를 지켜주었었다. 그리고 지금 런던 킬존에서 벗어났던 가격 다시 복귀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죠. 따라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크게 느끼는 이러한 저점을 이은 빗각은 큰 지지와 저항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시는 이 노란색 빗각은 어떤 빗각이냐? 제가 시즌 채널 그릴 때도 많이 쓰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었죠. 이전에 고점과 상승전 변곡점 두 개를 이어서 만든 빗각인데 보시면 비트코인은 계단식으로 하락할 때 리플에서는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저점을 지켜주다가 결국에는 뚫리게 되었고 바닥을 지켜주던 가격이 지금은 저항선으로 변해버린 상태이다. 따라서 이 선을 넘어주고 이 상단의 구름대마저 넘겨줘야지 리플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하단에 주봉 구름대 하단이라고 적혀있는데 정말 강력한 마지막 저항선이라고 제가 그어둔 겁니다. 주봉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거대한 일목구름대의 하단선 정확히 이 자리 일 점 팔구 달러 부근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자리가 지금의 리플에서 마지막 저항선이 되줄 것이다. 자, 그리고 이 가격대는 리플에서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이 되어주면서 뚫리더라도 꼬리만 남기고 다시 올려주었던 모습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주봉이 이 일 점 팔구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면은 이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두 가지 짚어드릴 건데요. 저는 지금 자리가 반등의 시발점이다, 비트코인에선 상단에 에프브이지를 채우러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따라서 상승 시나리오 먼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상단에 저항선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던 이 노란색 빗각 보이시죠? 이 빗각을 넘어서는 자리 이 점 공사에서 돌파 후에 거래량을 확인된다면은 일 차적으로 진입하실 수가 있겠고, 보시면 진입가 위에 하락하면서 만들어진 이 가격의 갭 에프브이지가 보이시죠? 이 두 가지 에프브이지가 겹쳐있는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 상단선 이 점 공팔 부근에서 일 차 익절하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 한 시간봉 구름대 상단선이 있는 이 점 일삼 부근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격대 넘어서 상승하는 상승분이나 목표가 도달하기 전 익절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저는 매일같이 영상 촬영 이후에 저희 스터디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영상 촬영 이후 저희 스터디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벗어나는 자리에서 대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소통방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저희 구독자 스터디방인데요. 여기선 매일같이 제가 제가 보고 있는 관점과 실시간 대응, 그리고 그날그날 시장의 이슈까지 정리를 해드리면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진입하긴 했는데 어디서 익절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니면 내가 지금 물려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대응하여야 손해를 최소화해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고민 많으신 분들, 이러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거기에서 스터디라고 한마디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스터디방 참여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하신 다음에 하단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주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현재 차트 설명해 드릴 때 계속해서 사용했던 시즌 채널이나 에프브이지 그리고 빗각 같은 채널들, 나도 똑같이 그어보고 싶은데 잘 안된다, 나도 내 차트에서 그러한 선들 보면서 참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 복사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한 차트의 복사본 필요하신 분들 체크하시고 중복으로 체크 가능하니까 여러가지 필요하신 것들 추가로 체크하신 다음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게 너무 어려운 것 같다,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놓았습니다. 이 번호로 스터디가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스터디 차트 복사본이 받고 싶으신 분들 차트라고 한마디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차근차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가격대 상단의 빗각 넘지 못하고 다시 한번 눌리게 된다면은 지금 비트에서도 아직 아래쪽에 오차 범위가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다시 한번 하락하게 된다면은 지금 한번 뚫렸지만 꼬리를 말아 올려준 이 주봉의 일목구름대 하단선 일 점 팔구 부근에서 시즌 채널 하단선이 지나는 일 점 칠팔 부근, 지지가 확인되는 부근에서 진입하셔서 역추세 매매로 노리시거나 숏으로 진입하시는 분들 이러한 구간들 목표가로 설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추가로 하락하는 차락 이 구간에서 진입하신 다음에 목표가를 어디로 설정해야 되나요? 이러한 목표가나 추가로 눌리게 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이러한 것들은 실시간 스터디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 급하신 분들 바로 스터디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현재 시황과 지금 자리가 중요한 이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리플 시황 설명해 드리고 타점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게 너무 어렵다, 너무 복잡한 것 같다, 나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간편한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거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자동으로 매매를 진행해주는 프로그램은 당연히 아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은 로켓 모양으로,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은 화살표 모양으로 매수와 매도 사인을 차트 위에 자동으로 띄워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것을 참고하시면서 난 지금 반등할 자리 같은데 차트 위에서도 로켓 모양을 띄워주었네, 나는 지금 익절하려고 하는데 차트에서도 화살표로 매도 신호를 띄워주었네, 이러한 식으로 본인이 생각하는 매매에 참고하는 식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그냥 매수 신호가 나오면 사고 매도 신호가 나오면 팔고 하는 방식으로만 따라가셔도 상당히 높은 승률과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프로그램 참고하시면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의 링크로 자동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거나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도 기타 탭 체크하신 다음에 자동이라고 입력하시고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자동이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차근차근 설치 링크와 설정법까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꼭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각 나라의 킬존 때마다 큰 폭으로 횡보를 해주면서 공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장일수록 차근차근 저점을 잡아나가야 하는 상태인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죠. 이런 공포의 장일수록 혼자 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석과 함께 하시면서 지금의 이 기회 꼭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스터디룸에서 실시간 관점으로 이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스크 관리 꼭 하시고 반드시 살아남아서 다음 상승장에서 같이 웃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전문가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